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후 채무자가 법원에 몇 번이나 출석해야 변제계획 인가결정이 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법원에 따라 다르나 채무자가 반드시 직접 법원에 출석해야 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1회입니다. 일반적으로 개인회생 진행 절차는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 각 사건의 회생위원이 선임되며 사건 담당 회생위원은 개인회생 신청서 및 첨부 서류를 조사하여 최종적으로 조사가 완료되면 법원에서는 개인회생 개시 결정을 합니다. 채무자 회생법은 개시 결정이 나면 개시 결정일로부터 2월 이내에 채권자들에게 개인회생 이의 신청 기간을 부여하며 개시 결정일로부터 3월 이내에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기일을 지정하고 채권자 및 채무자에게 각각 통지하여야 합니다. 이때 채무자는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기일에 출석하여 개인회생 채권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 변제계획에 관하여 필요한 설명을 하여야 하고, 개인회생 채권자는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에서 변제계획에 관하여 이의를 진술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채무자는 본인이 직접 채권자 집회기일에 반드시 출석하여야 하며, 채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에 출석하지 않는 경우에 법원은 개인회생 절차 폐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회 불출석만으로 바로 폐지 결정을 하는 것은 채무자에게 지나치게 가혹하므로 서울회생법원은 실무준칙으로 다시 한 번 더 출석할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자는 반드시 채권자 집회기일에 출석하여 개인회생 채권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 변제 계획에 관하여 필요한 설명을 하고 법원 및 개인회생 채권자에게 본인이 제출한 변제 계획을 수행할 의지 및 수행 능력이 있음을 보여야 한다는 점에서 본인이 직접 출석해야 하며, 불출석한 경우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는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무자는 반드시 1회, 즉 채권자 집회기일에 출석하여야 합니다. 그 외에 부가적으로 개인회생위원회의 면담 요청이 있는 경우 회생위원회 면담 사항에 대하여 설명하기 위하여 법원에 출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